제가 오늘은 그 비히어로에서 아주 쇼킹한 프로모션이 있어서 좀 영상을 좀 만들게 됐어요. 자, 우선 좀 필폭스 좀 살펴볼게요. 지금 5.915 엑타바이트. 가끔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냐고. 여기 보시면 컴퓨터 뭐 휴대폰도 다 관계없어요. 여기 보시면 I를 눌러보시면 이게 다 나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인지. 이거 잘 모르시면 해석. 자, 현재 유효한 채굴 파워의 총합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참여 중인 채굴자는 2400. 이게 잘 모르겠다 그러면 여기 눌러보시면 요거에 대한 해석이 있어요. 자, 파일코인 담보량, 채굴자의 담보, 총합 뭐 이런 게 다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자, 쭉 볼게요. 쭉 보시면 뭐 지금 평균 채굴량이 0.058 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줄어들고 있는데 이거는 채굴자들이 늘어나서 그런데 이제 블럭 보상과 검색 마이닝이 시작이 되면 검색과 저장이 시작이 되면 조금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6월 중순에 업데이트로 인해서 이 가스비가 좀 줄어들 거예요. 지금 가스비가 현재 몇 개냐면, 자, 지금 담보는 8.458개, 그리고 가스비도 7.3개 정도가 나오는데 요게 아마 대폭 줄어든다고 합니다. 뭐, 이 정도까지 줄어 할 정도로 준다고 하니까 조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히어로를 로그인 하시면, 자, 이제 비히어로 홈페이지에 로그인 하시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뜹니다. 6월 프로모션 1 플러스 1 플러스 1. 이게 무슨 말이냐면 파일코인 채굴기, 치아코인 채굴기, 이걸 소개한 사람, 이걸 조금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자, 이제 파일코인을 이제 예를 들어서 6월 이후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파일코인 1테라를 신청을 했어요. 1테라를 신청을 하면 치아코인 채굴기를 하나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예, 치아코인 채굴기를 1테라바이트를 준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요거를 소개한 친구, 예를 들어 내가 예를 들어서 1테라를 누군가를 소개했어요. 그러면 이 친구가 파일코인 1테라를 했어요. 1테라 파일코인 하면 여기에 플러스 1테라바이트의 치아코인 채굴기를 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나한테도 치아코인 채굴기 1테라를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치아코인 그럼 채굴기 잠깐 알아볼게요. 지금 보니까 뭐 강남도 그렇고 서울 쪽에 있고 치아코인이 많이 회자되면서 치아코인 채굴기를 뭐 30에서 뭐 많게는 50만원 정도까지 50만원 정도까지 이제 채굴기를 이제 판매를 하고 요걸 가지고 이제 뭐 마케팅하는 회사도 생겼더라고요.
그러면 치아코인이 뭔지 우선 좀 살펴볼게요. 자, 치아코인을 뭐 전반적으로 제가 치아코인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백서부터 보는 건 그렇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치아코인은 지금 어디에 상장이 되어 있냐면 보세요. 여러분 상장도 이것도 잘 뭐 기본적인 거지만 가끔 이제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코인 검색을 할 때 코인 마켓캡에 들어가시면 뭐 다 아시겠지만 제가 노파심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코인 마켓캡에 들어가시면 이게 다 떠요. 이게 지금 뭐 cryptocurrency 해가지고 뭐 이게 시총순위죠. 시총순위. 요거 한글로 바꾸면 한글로 바꿔집니다. 자, 여기서 코리안, 여기에서 한글로 바꾸면 한글로 바뀌어요. 그냥 영어로 볼게요. 자, 보시면 쭉 이렇게 있어요. 코인들이 쭉 있고, 여러분들 총 지금 상장된 게 보시면 한 4천여 개 있습니다. 4천여 개. 이렇게 많아 할 정도로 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예, 지금 몇 년 전에 몇 개월 전에 4천여 개인데 지금 볼까요? 55개, 55번을 눌러보면, 자, 지금 현재는 자, 몇 개예요? 와, 지금 5,480개가 상장이 된 겁니다. 요 상장이 됐다는 건 뭐냐면 전 세계 거래소 어딘가에는 상장이 된 코인들만 나온 거예요. 코인 마켓캡에도 나오지 않았다라면 전 세계 거래소 어느 곳에서 상장이 안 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치아코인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치아코인은 자, XCH입니다. XCH. 자, 그럼 치아 네트워크라고 뜨죠? 자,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치아코인은 현재 694달러 정도 되고요. 요거를 쭉 보면 이 치아코인이 탄생부터 오늘까지 가격 변동 추이를 보여주는 거, 그래프를, 차트를, 요거를 조금 기간을 줄이면, 자, 뭐 몇 개월 동안, 몇 시간 동안, 몇 분봉을 다 볼 수가 있는 거죠. 광고 계속 뜨네요. 자, 이렇게 돼서 쭉 더 보시면, 자, 이게 이제 뭐냐면 치아코인이 현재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들. 자, all market, see all market 누르면 치아코인이 현재 상장되어 있는 전체적인 거래소들이 나와요. 꽤 많이 상장이 됐죠. 주로 중국 내 거래소들 위주로 상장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뭐 치아코인 웹사이트, 뭐 커뮤니티, 뭐 이거 뭐야, 소셜 코드 다 볼 수가 있어요. 치아코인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뭐 쭉 보시면 뭐 치아코인 채굴할 수 있는 방법들이 쭉 나옵니다.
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치아코인 채굴이 뭐 전에는 뭐 휴대폰, 일반 여러분들 PC, 가정용 PC에서도 채굴이 됐었나 봐요. 근데 지금은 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이 전체 노드 참여자가 10엑타바이트를 넘겼어요. 넘겼다는 건 뭐냐면 굉장히 많은 수의 어떤 노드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 적은 테라바이트, 1테라, 2테라 갖고는 채굴이 쉽지 않다라는 거죠. 최소한 몇천 테라 정도는 돼야 채굴이 된다고 합니다. 저도 이제 관계자한테 조금 여쭤보니까 이런 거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치아코인을 채굴을 할 때 뭐 오늘 예를 들어서 뭐 10개가 채굴이 됐다. 전체적으로 10개가 채굴이 되면 뭐 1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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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테라를 가동하는 사람들한테 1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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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개 가는 게 아니고 실제 10개가 채굴이 되면 이 채굴자들한테 랜덤으로 들어간대요. 랜덤. 자, 랜덤. 이게 무슨 말이냐면 10개 중에 뭐 어떤 사람한테는 2개, 어떤 사람한테는 1개, 어떤 사람한테는 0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 1테라 가지고는 치아코인이 채굴이 될지 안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한 이 수량을 좀 많이 확보를 해야 돼요. 최소한 1000테라나 뭐 2000테라 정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비어로에서 이 2000테라 정도를 설치를 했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안정적인 노드로 들어갈지 아니면 자체적으로 할지 아니면 국내 치아코인 연합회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2000개 정도를 해서 채굴이 되면 2000테라바이트의 용량에 해당하는 그 치아코인 채굴이 되잖아요. 그럼 요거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치아코인 1테라를 다 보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 2000 나누기 1 해가지고 객단가가 나오겠죠. 그 객단가에 대한 것만큼의 지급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몇 개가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나오면 요걸 여러분들 그 1테라 용량, 내가 예를 들어서 파일코인은 4테라 했다. 그러면 치아코인 4테라 용량에 해당하는 치아코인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프로모션이니까 이게 뭐 언제 멈출지는 모르겠어요. 프로모션이라는 거는 하다가 뭐 중간에 멈출 수도 있고 꾸준히 할 수도 있는데 그 지사님한테 여쭤보니까 뭐 꾸준히 좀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그 치아코인만 따로 마케팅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이 치아코인만 따로 마케팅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 없이 이 파일코인 채굴기를 사면 치아코인 채굴기를 덤으로 주니까 이 기회를 한번 이용해 보시면 굉장히 뭐 좀 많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지금 저희가 파일코인 1테라가 지금 얼마예요? 파일코인 1테라가 자, 오늘자 파일코인 1테라 가격이 가스비 포함 165만원이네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면 165만원의 파일코인을 하면 30만원 상당의 치아코인 채굴기 한 대를 준다는 겁니다. 물론 이걸 가정에 설치하는 건 아니고 전체 노드, 2000테라 노드에 해당하는 그 치아코인 채굴기 중에 여러분들의 1테라만큼의 용량을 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만약 내가 친구한테 소개를 했어. 그럼 그 친구도 1테라의 파일코인을 하면 그 친구도 1테라의 치아코인, 저도 1테라의 치아코인 채굴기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자, 치아코인 채굴기 아까 뭐라 해서 원가가 지금 30에서 한 50만원 정도 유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30만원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 파일코인 한 대를 소개하면 30만원 정도의 상당의 치아코인 채굴기를 받는 거예요. 괜찮죠? 예, 여러분들이 10테라 하면 10개를 받는 겁니다. 이걸 언제까지 주냐면 치아코인도 3년 동안 채굴이 되는 거예요. 3년 동안. 치아코인이 갑자기 왜 뜨는지 좀 말씀을 드리면 이것도 해시 레이트 아니 하드웨어 채굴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파일코인 채굴을 하려고 참여를 했던 업체들이 되게 많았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담보가 초기에 10개, 뭐 가스비 10개씩 들어갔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파일코인을 채굴하려고 한 100테라의 채굴기를 처음에 설치를 했어요. 근데 담보나 가스비가 부족해. 그래서 한 80, 한 30테라만 채굴기를 돌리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70테라가 놀고 있잖아요. 예, 요거를 이제 뭐 하드웨어만 뭐 이거를 치아를 채굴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 굉장히 많은 업체들이 이 치아 채굴기로 전향을 했고, 국내에도 많은 업체들이 치아 채굴기를 이제 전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치아 코인은 뭐냐면, 저도 이제 쭉 이제 보니까 이게 치아 코인은 여러분들 그 BTT 아실 거예요. BTT, 비트토렌트. 그 비트토렌트는 이게 그 트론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잖아요. 근데 이 BTT를 만든 그 개발자가 이 BTT 재단을 트론에 넘깁니다. 저스틴한테. 그때 가격이 뭐 1,600억이라고 했는데 정확한 금액을 잘 이제 한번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한 1,600억 정도 넘겼답니다. 이걸 넘기고 요거를 만든 그 대표가 요거를 이제 치아코인을 새로 만든 거예요. 네. 그러면 치아코인은 XCH인데 이 치아코인은 그러면 이게 뭐 탈중앙 서버와 관련이 있냐? 사실 이 BTT도 탈중앙 서버에 관련된 코인이었었거든요. 같은 종류의 코인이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고, 이게 이제 발행 개수가 비트코인하고 똑같아요. 2100만 개. 네, 2100만 개고 비트코인이 결제 수단으로 쓰이는데 약간 부족한 부분이 있나 봐요. 그거를 조금 보완해주는 그런 차원의 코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강남에서 보니까 뭐 이게 2100만 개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만큼 갈 것이다 라고 하는데 뭐 그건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뭐 지켜봐야 되는데 하여튼 뭐 그 정도까지는 무리여도 뭐 지금 현재 한 최고가가 150만 원 정도, 국내 돈으로 원화로 150만 원 정도 올라갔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가격은 한 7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갖고 이거를 이제 채굴이 돼서 뭐 3년 동안 채굴해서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한번 요번 기회를 이용하셔서 파일코인 채굴기도 가져가시고 또 치아코인 채굴기도 가져가시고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번 기회를 한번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질문을 조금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3년 동안, 뭐 6년 동안, 이게 계약 기간이 3년 플러스 3년이잖아요. 3년 동안 줄 수 있느냐, 회사가 정확히 갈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돈을 넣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100만 원을 넣든 뭐 1000만 원을 넣든 뭐 1억 원을 넣든 넣었어요. 그럼 이 돈을 가지고 채굴기를 샀는지 안 샀는지를 봐야 돼요. 예, 파일코인 채굴기를 샀는지 안 샀는지. 예. 이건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필폭스밖에 없습니다. 필폭스에서 여러분들이 그 회사의 F코드를 한번 달라고 해보세요. F코드를 받아보면 정말로 이게 이제 그 파워가, 채굴 파워가 쭉 올라가고 있는지 그걸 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모 회사를 보니까 매출은 계속 들어가는데 채굴 파워는 안 올라가. 이러면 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으로 채굴량이 나오고 있어. 이건 문제가 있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내가 돈을 넣었는데 채굴 파워는 안 올라가는데 정확하게 채굴 개수는 나오고 있다. 채굴기는 사지 않았는데 파일코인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예. 결국 돌려막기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를 했을 때 정확하게 여러분들 그 F코드 검색을 해보셔서 파일코인 채굴기를 샀는지 안 샀는지 그걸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채굴기를 샀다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 채굴 업체 입장에서도 채굴기를 산 거예요. 그럼 이 채굴기를 샀다고 하고 채굴기가 채굴이 된다라는 거는 이제 채굴기도 사고 담보와 가스비도 넣었다는 얘기입니다. 담보와 가스비도 이제 투입이 된 거예요. 그럼 채굴이 되겠죠. 네, 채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채굴이 되는 과정에 중간에 먹튀를 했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그럼 채굴 업체도 손해입니다. 왜? 이 기계는 지금 담보하고 가스비가 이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 담보는 이 락이 걸립니다. 처음에 540일 동안 락이 걸려요. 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540일 이후에 다시 540일 뭐 락이 걸릴 건데, 자, 요거는 이제 자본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채굴 업체 채굴 업체 입장에서도 요거를 포기했다라는 거는 담보도 포기하고 가스비도 포기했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예를 들어서 알을 잘 낳고 있는 그 닭을 없앤 거잖아요. 그죠? 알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는 닭이 있는데 그 옛날에 뭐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뭐 잡아먹는 뭐 그런 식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먹튀했다는 거는 이 기계를 다 없앴다는 거죠. 기계를 없애고 담보와 가스비를 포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얘도 손해. 물론 채굴 위탁자도 손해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이 채굴기는 요거 파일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채굴기를 샀기 때문에 얘들은 꾸준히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꾸준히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위탁자 입장에서도 꾸준히 가니까 꾸준히 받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파일코인만 가격이 꾸준히 형성이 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3년 아니면 6년 받는데 아무 지장이 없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채굴기를 샀는지 안 샀는지 그걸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하고 뭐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 프로모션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프로모션 한번 잘 활용하시면 아마 여러분들 파일코인도 많이 모을 수 있고 치아코인도 많이 모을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비히어로에서 또 직급을 가시면 좋아요. 직급 보니까 전에 비히어로에 회원가입은 하셨는데 코인을 채굴기를 안 샀다든지 아니면 이런 코드가 되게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이번 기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파일코인 채굴기도 확보를 하고 치아코인 채굴기도 확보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급을 가시면 보너스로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채굴 되는 건 채굴 되는 거로 따로 받는 거고요. 직급을 가시면 직급 보너스를 따로 받는 거기 때문에 파일코인 또 치아코인도 그 직급에 따라서 조금 분배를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요번 기회를 잘 이용해 보시면 여러분들 치아코인과 파일코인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6월 중에 아마 비히어로 홈페이지가 아마 대대적인 업데이트가 좀 있을 예정입니다. 조금 더 편리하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궁금한 거 있으면 뭐 댓글 달아주시고 또 밴드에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